입니다. 헤모힘, 우리 애터미 회사의 대표 제품 뭐예요? 헤모힘. 헤모힘 뜻이 있어요. 헤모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HIM이잖아요. 빨간색으로 하면 더 좋은데 보면 H, 헤모힘 할 때 HIM, HIM. 그럼 H는 무슨 뜻이냐면 hematopoiesis라는 뜻이 있어요. 이 hematopoiesis는 조혈, 조혈의 뜻이 뭐냐면요. 만들조 피혈. 피를 만드는 게 뭐다? 조혈이다. 그럼 헤모힘에는 H에는 뭐가 있다? 조혈 기능이 있다. 그러면 I는 immunity, 면역이라는 뜻이 있어요. 면역. 그럼 피가 좋아지면 결국 뭐가 좋아진다? 면역. 그럼 우리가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뭘 좋게 만들어요? 피가 좋아지면 면역은 좋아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세상에 피를 좋게 하는 건강기능식품이 있다 없다? 없다. 오직 애터미 헤모힘만 유일무이하게 우리 건강기능식품 중에 조혈 기능이 있어요. 그럼 modulation은 뭐야? 조절하고 조정한다. 많은 사람들이 면역력이 올라가 있는 사람도 있고 내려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올라간 사람 내려주고 내려있는 사람 올려주는 게 뭐다? 조절하고 조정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올라 있는 사람도 내려와 있는 사람도 헤모힘 먹어도 된다, 안 먹어도 된다? 먹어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헤모힘은 면역 조절. 근데 우리 홍삼에는 뭐예요? 면역 기능 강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헤모힘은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없다? 뭐가 없다?
독성.
독성이 없다. 독성. 이 독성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뭐 간이 안 좋았던 사람들 있잖아요. 독성 있는 한약 먹으면 문제가 오잖아요. 독성이 없기 때문에 드셔도 괜찮고요. 이 연구 개발, 이 헤모힘의 주 원료가 뭐냐면요. 당귀, 천궁, 백작약, 백작약 외 몇 가지? 30여 가지를 푹푹 삶아갖고 봉투에 넣었다? 아니면 푹푹 삶아서 어떻게 했다? 재조합, 재구성 했더니 세 가지. NK 셀이 뭐가 됐다? NK 셀이 활성화됐다. 그 다음에 사이토카인이 생성이 됐다. 그 다음 면역력이 강화가 됐다. 이 세 가지 신물질이 생성됐어요. 놀랍죠? 어떤 제품에? 헤모힘에. 그래서 이 NK cell 활성화, NK 셀이 뭐냐면요. 셀은 세포예요. 우리 모든 몸은 셀, 세포가 좋아지면 건강해져요. 이게 세포가 지금 병들어서 지금 몸이 아픈 거예요.
암도.
맞아. NK는 뭐냐? 내추럴 킬러.
NK셀이 활성화된다. 그래서 우리 몸에는 하루에 암세포가 몇 개?
5,000개.
5,000개나 생기는데 한 달이면 한 15만 개 생겨요. 근데 우리가 면역, 암세포도 있지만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암세포를 어떻게 한다? 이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면역력 강화에 가장 좋은 제품이 뭐다고요?
헤모힘.
헤모 힘 해봐. 시작. 헤모 힘.
힘.
그래서 헤모힘을 드시고 힘을 내시고.
네.
왜 힘이 날까요? 왜 힘이 나요? 피가 좋아지니까. 피.
피가.
왜? 성경에 보면요, 레위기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어디 있다?
피에 있다.
피에 있다 그래요. 그래서 헤모힘을 먹었던 사람들이 다양해요. 어떤 사람 관절, 어떤 사람 머리, 어떤 사람 빈혈, 어떤 사람 소화 안 돼. 다양한 뭐 병명이 있지만 그 사람에 따라 그 사람에 맞게 뭐 좋아졌어요.
네.
좋아졌다고 그런 말을 사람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의사들도 깜짝 놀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헤모힘은 독성이 없기 때문에 드셔도 괜찮은데 어떻게 드시면 좋냐? 따뜻한 물에 타 드시는 게 좋고요. 드시고 따뜻한 물을 드시면 훨씬 더 흡수가 잘 돼요. 저도 옛날에 손발이 되게 찬 사람이었거든요. 배도 찼고. 그랬는데 이 헤모힘을 먹고 제가 그런 게 많이 개선된 것 같고요. 제가 늘 얘기한 거, 코로나도 안 걸렸죠. 코로나도 주사도 안 맞았다고 저는 늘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뭐다?
주사 한 방 안 맞고. 면역.
면역이에요. 면역. 그래서 저는 애터미 하기 전에 건강식품 사업 20년 했는데 식약 동원, 식약, 식약, 동원.
네.
음식이 뭐다? 약이다. 음식이 약이에요. 그래서 먹는 음식 바꿔주지 않으면 우리 절대 건강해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애터미 헤모힘을 만났다는 거. 이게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몇 년 동안 개발했다 그래요?
7년.
8년.
8년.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8년간 연구 개발한 국가 뭐다?
프로젝트.
국책 사업이었어요, 이게. 근데 우리 지금 애터미에서 우리가 먹고 우리가 전달할 수 있다는 건 행운입니다. 그래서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이 헤모힘을 전달해서 건강을 전해서 이 사람들 지금 우리 100세 시대에 100세 시대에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골골하다가 어디까지 가요?
암 안 걸리고.
120세까지 가면 주변 사람들도 힘들기 때문에 우리 건강하게 건강하게 살다가 이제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좋은 건강식품과 영적인 이 복음도 전해서 모두 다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멋진 리더들 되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거야?
딱 6분이에요.
주요.